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교회, 하나님 사랑받아 서로 사랑하고 이웃과 사랑을 나누는 난산교회. 11월 30일 교회 소식입니다. 먼저 예배 안내입니다. 주일 오전 예배가 10시 30분, 수요 성령기도회는 저녁 7시에 있습니다. 모든 예배는 유튜브로 생중계됩니다. 말씀으로 시작하는 축복의 하루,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유튜브 영상으로 제공됩니다. 교재는 생명의 삶입니다. 생명의 삶 12월 호가 1층 로비에 준비되었습니다. 신청하신 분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12월 온세대 축복 새벽기도회 6일 토요일 오전 5시 2층 본당에서 드려집니다. 특송은 목장님들입니다. 온 세대가 나와 새벽에도 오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목사님께 안수기도 받습니다. 행복당회 정기 모임, 오늘 30일 주일 오후 1시 30분 당회실에서 모입니다. 행복 찬양단 모임, 오늘 30일 주일 1시 2층 본당에서 모입니다. 당회원, 목자, 신도회 이면, 교회 리더 은혜 나눔. 이번 주 3일 수요 성령기도회 후에 해피하우스 2층 카페에서 모입니다. 빠짐없이 참석 부탁드립니다. 행복 심전도, 주변 마을과 지역의 모든 분들이 우리가 섬기고 사랑할 이웃입니다. 교우분들에게는 심방을, 믿지 않는 분에게는 전도를. 그래서 난산교회 행복 심전도 매주 목요일 오후 2시 예수님의 마음과 사랑을 전합니다. 해피하우스 2층 카페에서 모여 기도하고 출발합니다. 주일, 주중 하반기 연속 중보기도회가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주일 예배 전 주중 정한 시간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하면 우리가 일하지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신도회 25년 정기총회가 다음 주 7일 주일에 있습니다. 각 신도회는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탄절 세례 견신례 신청 안내입니다. 세례 견신례 받으실 분은 1층 로비에 준비된 신청서를 작성하여 목사님께 제출해 주세요. 사랑의 섬김, 김은영 권사님께서 교회 곳곳에 테이블, 의자에 꽃장식과 예쁜 뜨개 덮개, 그리고 캘리그라피 성구로 섬겨주셨습니다. 귀한 섬김 감사합니다.
도시를 선교하는 농촌교회 해피난산 선교 CMS, 난산교회 출신 홈커밍 교우분들과 주변 이웃분들에게 고향교회와 지역을 섬길 수 있는 기회로 여러분이 함께 권면해 주시기 바랍니다. CMS 온라인 링크는 목자 신도회 임원 당회원에게 요청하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머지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